몸을 좀 비명 지르게 해야겠네.
안 돼요. 아, 아,
하나, 셋, 한 번 더.
그 전에는 후에 계속 아파가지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 바로 전 거는 다음날 되게 몸이 뭔가 개운했어요.
좋아지고 있는데요.
진짜요?
네.
맛있는 소스가 이건가? 아, 이건가? Sweet and spicy 스리라차?
스리라차.
근데 이것도 맛있잖아, 그치?
치폴레도 보여.
어어. <laughs> 짠! 짠!
That was Christmas. Human. So big.
<laughs> 아, 아파. 아, 어떡하지? 너무 아픈데?
완성. 꽃이 사라졌네요.
When? Now what?
You can try by yourself.
Clouds. Mommy, gummy day. Mommy, daddy day.
열어줘. 자기야, 열어줘. 뭐부터 먹을 거야? 이거부터 먹을 거지, 자기가. 나는 이거부터 먹을게. 진짜 커. 어? 자기야, 내가 lettuce 가져왔네? 왜 뺐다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자꾸 새들이 와서 똥을 싸.
이만큼이나 있어, 씨앗이.
여기다가 넣을까?
자기야, 이거를 반으로 나눠서 넣을까?
내가 이렇게 넣어.
자기야?
이렇게 넣어.
자기야, 이거 한 번에 다 넣어?
뭐야? 씨앗을 그렇게 많이 넣는다고?
아니야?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이걸 그럼
이거 씨앗 한 개가 이거 한 개 말하는 거 아니야?
에?
이게 다 자라나는 거잖아, 식물로.
다 자라나진 않겠지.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넣는 거 아니야?
자기 그렇게 했어? Place two or three seeds per pot.
에?
무슨 씨앗을 이렇게 많이 넣어?
<laughs>
자기야?
그럼 어떡해?
자기 거기에서 그렇게 했어?
꽃 씨앗 이렇게 했는데?
이거 하나가 이렇게 자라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얘가 다 자라나지 않잖아.
자기야, 그러니까 두 개에서 세 개를 넣으라는 거잖아. 하나가 안 자랄 경우를 대비해서.
괜찮아. 큰 팟으로 옮겨주면 되지. 자, 이번에는 방울토마토를 심어볼게요.
이거 좀 이렇게 눌러줘, 자기야.
누를 거야. 자기가 눌러줘.
뭘로?
손으로. 왜? 손으로 눌렀어. 나 유치원에서 다 했어, 그렇게. 아, 진짜 자기야. 아, 그냥 이렇게 누르면 돼. 이렇게. 아, 진짜. 손 닦으면 되잖아. 봐봐, 이렇게 보이지 않고, 아니, 스며들지 않고.
원래 그래. 그게 이제 스며드는 들어야지.
이렇게 냅둬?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해, 그러면?
뭐라.
이 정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과연 우리는 이 방울토마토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
And then in the middle, we're going to plant 2 rows of peas here. And then we're going to have a walkway right here.
You can make a row.
So this is how we make a row, and you want to space them out so that they... Do you see the rainbow?
퇴근, 예. 어떻게 쟤네 다 젖어서 어떡해?
우산을 왜 그렇게 가지고?
짜잔. 섞어야겠지? 갤럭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보여줘.
맛있죠?
맛있다. 스프라이트 완전 맛있는데? 안녕, 잘 지내고 있어. <laughs>